우리 하나님 말씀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로마서 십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심판의 형벌을 언도받은 사람들이 그 판결을 존중하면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심판대로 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판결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있지만은 판결에도 많은 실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많은 재판정에서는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리고 귀에 들리는 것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 속에 있는 진실 따위는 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렇다고 하면은 그렇다고 인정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판결하는 세상의 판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한 사람도 잘못된 판결이라고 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사단의 충동을 받아서 새 예루살렘을 공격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펼쳐지는 하늘왕의 대관식을 악인들은 넋이 나간 채 쳐다보게 됩니다. 자신들이 거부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짓밟았던 그 하나님의 계명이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것을 그들은 바라보게 됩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경의와 환희와 찬송의 소리를 높이는 그런 모습을 그들은 보게 됩니다.
그 노래소리가 성 밖에 있는 군중들에게 들리고 모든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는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라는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찬양을 하면서 생명의 왕 앞에 엎드려 경배하게 됩니다. 사단은 그리스도의 영광과 위엄을 보고 온몸이 마비된 듯이 됩니다. 일찍이 그는 하나님의 보좌를 지켰던 그룹이었던 그는 하나님의 보좌를 탐하다가 반역을 감행하였던 그날 그 타락하였던 때를 생각하게 됩니다. 빛나던 스랍, 하나님의 보좌를 덮던 그룹, 영원한 아들 계명성이 어쩌면은 그렇게 변하고 타락한 것일까요? 영예로운 총회에서 그는 영원히 제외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그 영광에 사여 아버지 곁에 서신 것을 그는 봅니다. 또 고결하고 늠름한 천사들이 그리스도의 머리에 면류관을 세우는 모습을 그는 또 봅니다. 그 천사의 높은 지위에 자신이 오를 수도 있었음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흠없고 순결한 옛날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자신이 이룬 왕국, 그 수고의 열매는 실패와 파멸뿐이었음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반역이 완패당하고 사단의 이력과 품성이 폭로될 때가 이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끌어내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고 거룩한 성을 탈취하려고 마지막으로 발악하는 모습에서 대사기꾼의 정체가 완전하게 드러났습니다. 그와 협력한 자들도 마침내 그 일들이 깡그리 실패하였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단은 온 우주에서 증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늘에서 반역을 하였고 아담과 하와를 타락하게 하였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았습니다. 그 모든 광경을 본 사단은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반역을 자행한 자신이 하늘에 부적합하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에 맞서서 싸우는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하늘의 순결, 평화, 하늘의 조화는 그에게 극심한 고문일 뿐이라 하는 사실을 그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정의에 대한 그의 비난은 이제 잠잠해집니다. 여호와께 퍼부으렸다 했던 그런 모든 비난들이 전부 자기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이제 사단은 머리를 조아려서 그분의 판결이 공정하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판결 심판입니다. 온 우주 앞에 벌어지는 이 심판에 언도받은 사단도 그를 추종하던 악의 영들도 그리고 그들의 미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계명을 짓밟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을 잡아 죽이고 이단이라고 핍박하였던 그들도 그리고 회개하지 않은 모든 지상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결과가 무엇인지 이제 온전히 깨닫게 됩니다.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이라고 떠들었던 그 모든 것들이 거짓이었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멸망이 말씀을 버린 결과이었음을 깨닫게 자신들을 사형에 처하는 하나님의 공의는 마땅한 것이라고 그들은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일들이 예수님 재림 후 천년 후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주님을 따르고 말씀을 따름으로 그날 온 우주 앞에 벌어지는 악인들이 다 참여하는 가운데 펼쳐지는 그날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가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그들 마음들을 감동 주시어서 말씀 안에 살아가게 하시고 진리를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님 오시는 날 주님 영접하게 하시고 그리고 천년 후에 하늘 왕의 대관식에서도 땅에서 바라보는 악인들이 아니라 공중에 펼쳐진 그 영광의 자리에도 꼭 참여할 수 있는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고 그날에 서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